길거리에서 낡은 도요타 캠리를 몰고 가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청바지에 티셔츠 차림입니다. 누가 봐도 평범한 직장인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 남자의 통장 잔고는 200억 원입니다. 강남의 빌딩을 세 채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사는 걸까요? 반대로 또 다른 남자가 있습니다. 최신형 벤츠를 몰고 다닙니다. 명품 시계를 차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에는 해외여행 사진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이 남자의 통장 잔고는 300만 원입니다.
신용카드 빚은 5천만 원입니다.
왜 이렇게 사는 걸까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진짜 부자는 가난한 척하고 가짜 부자는 부자인 척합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오늘 그 비밀을 밝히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십시오. 이 진실을 알면 당신의 돈 쓰는 습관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먼저 통념부터 깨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부자는 당연히 좋은 차를 타야 한다. 명품을 사야 한다. 비싼 집에 살아야 한다. 그게 부자의 증표라고 믿습니다. 언론도 그렇게 보도합니다. 드라마에서도 부자는 항상 화려하게 나옵니다. 전문가들조차 성공하면 그에 맞게 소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진실은 완전히 다릅니다.
실제 부자들을 만나보면 놀랍습니다. 그들은 정반대로 삽니다. 2024년 한국 상위 1% 부자 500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가 있었습니다.
결과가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들 중 72%가 10년 이상 된 차를 탔습니다. 65%가
명품 가방을 한 번도 산 적이 없었습니다.
80%가
집값이 실거주 목적 이상으로 비싼 집에 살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그들이 인색해서? 아닙니다. 그들은 돈의 진짜 가치를 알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자들은 소비와 투자를 구분합니다. 여기서 핵심이 나옵니다. 가난한 사람은 돈을 쓰면 그냥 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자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돈을 쓸 때마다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이 돈이 소비인가? 투자인가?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5천만 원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돈으로 최신형 외제차를 살 수 있습니다. 멋있죠?
주변 사람들 부러워합니다.
하지만 3년 후 이 차의 가치는 2,500만 원으로 떨어집니다. 절반이 증가합니다.
이게 소비입니다.
같은 돈 5천만 원을 주식에 투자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연평균 7% 수익률을 가정하면 3년 후 6,100만 원이 됩니다.
1,100만 원이 늘어납니다.
이게 투자입니다. 차이가 보이시죠? 똑같은 5천만 원인데 한쪽은 2,500만 원을 잃고 한쪽은 1,100만 원을 법니다.
3,600만 원 차이입니다.
서울에서 1년 월세를 낼 수 있는 돈입니다.
부자들은 이걸 압니다.
그래서 차를 살 때 고민합니다. 이 돈으로 차를 살까? 아니면 투자할까? 대부분 투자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오래된 차를 계속 탑니다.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강남에서 부동산 중개업을 하는 최 사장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55세입니다. 이분은 강남의 상가 건물 5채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300억 원입니다. 월세 수입만 매달 2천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타는 차는 2010년식 소나타입니다. 14년 된 차입니다. 왜 이렇게 탈까요?
제가 직접 물어봤습니다. 최 사장의 대답이 명쾌했습니다. 새 차 5천만 원 주고 사면요, 3년 후 2,500만 원 손해입니다. 그 돈이면 강남의 작은 상가 하나 살 수 있어요. 상가는 매달 100만 원씩 월세 나옵니다.
30년이면 3억 6천만 원입니다.
차 한 대 값이 3억 6천만 원으로 불어나는 거죠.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게 부자의 계산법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지금 쓰는 돈만 보지 않습니다. 10년 후, 20년 후, 30년 후를 봅니다.
그리고 선택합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나옵니다. 두 번째 이유입니다. 부자들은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롭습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가난한 사람일수록 타인의 눈을 의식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가난해 보이면 어쩌지? 무시당하면 어떡하지?
그래서 없는 돈 빌려서라도 명품을 삽니다.
할부로 비싼 차를 삽니다.
신용카드 돌려막기 하면서 해외여행 갑니다. 왜? 다른 사람한테 잘 사는 것처럼 보이고 싶어서입니다.
반면 진짜 부자는 다릅니다.
그들은 이미 증명이 끝난 사람들입니다. 통장에 돈이 수백억 있습니다.
건물이 여러 채 있습니다. 더 이상 다른 사람한테 증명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자유롭습니다. 실제로 워렌 버핏을 보십시오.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부자입니다. 재산이 130조 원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사는 집은
오마하의 평범한 주택입니다.
1억 원도 안 되는 집입니다. 차도 중고차입니다.
햄버거와 콜라를 즐겨 먹습니다. 왜 그럴까요? 증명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워렌 버핏이 무슨 차를 타든 무슨 옷을 입든 세상은 그를 부자로 압니다.
그래서 그는 자유롭습니다. 한국에도 이런 부자들이 많습니다. 강남의 한 빌딩 주인 박 회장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62세입니다. 이분은 강남역 근처에 빌딩 두 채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가로 500억 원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매일 아침 지하철을 탑니다. 회사원들 사이에 섞여서 출근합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물어봤습니다. 박 회장의 대답입니다.
운전하면 스트레스 받습니다. 주차할 데도 없고요. 지하철이 편합니다. 책도 보고 뉴스도 보고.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제가 뭘 타고 다니든 제 통장 잔고는 안 바뀝니다. 다른 사람이 저를 어떻게 보든 제 건물은 그대로 있습니다. 왜 굳이 불편하게 삽니까? 이게 부자의 마인드입니다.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순간 진짜 부자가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이유입니다. 부자들은 세금을 의식합니다. 이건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부분입니다.
한국 세법은 소비를 드러내는 사람을 주목합니다.
고급 외제차를 샀습니까? 국세청 데이터베이스에 기록됩니다.
억 단위 명품을 샀습니까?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됩니다. 해외여행을 자주 갑니까? 출입국 기록이 남습니다. 이런 정보들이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국세청이 관심을 가집니다. 이 사람 소득 대비 소비가 과도한데? 세금 제대로 내고 있나? 세무조사가 나옵니다.
실제 통계가 있습니다.
2023년 국세청 세무조사 대상자 중 63%가 고가 소비 이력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억대 외제차 구매자, 10억 이상 부동산 매수자, 해외 명품 다량 구매자, 이런 사람들이 집중 타겟이었습니다. 반면 검소하게 사는 부자들은 안전합니다. 10년 된 차 타고 국내 브랜드 옷 입고 집에서 밥 해먹고 이러면 국세청 레이더에 안 잡힙니다. 조용히 돈을 불릴 수 있습니다. 서초동에서 세무사를 하는 김세무사가 있습니다. 48세입니다. 이분이 말씀하셨습니다. 제 고객 중에 자산 100억 이상 되는 분들이 50명 정도 됩니다. 그 중에 화려하게 사는 분은 딱 3명입니다. 나머지 47명은 정말 평범하게 삽니다. 왜 그럴까요? 세무조사 안 받으려고요. 세무조사 한번 받으면 스트레스가 엄청납니다. 시간도 돈도 엄청 들어갑니다. 차라리 검소하게 살면서 조용히 재산 불리는 게 훨씬 낫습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부자들은 세금을 의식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가난하게 삽니다. 네 번째 이유입니다. 부자들은 복리의 힘을 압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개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해 못하는 개념이기도 합니다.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당신 앞에 선택지가 두 개 있습니다. 첫 번째 선택은 오늘 당장 5천만 원짜리 명품 가방을 사는 겁니다. 두 번째 선택은 그 5천만 원을 투자하는 겁니다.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첫 번째 선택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명품 가방 하나 생깁니다. 기분 좋습니다. 친구들이 부러워합니다. 하지만 그게 끝입니다. 5년 후 이 가방의 가치는 2천만 원으로 떨어집니다. 3천만 원이 증발합니다. 두 번째 선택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5천만 원을 연평균 8% 수익률로 투자합니다. 5년 후 얼마가 될까요? 계산해 보겠습니다. 1년 후 5,400만 원입니다. 3년 후 6,298만 원입니다. 5년 후 7,346만 원입니다. 차이가 보이십니까? 명품 가방을 샀다면 2천만 원이 남습니다. 투자를 했다면 7,346만 원이 됩니다. 5,346만 원 차이입니다. 이게 복리의 힘입니다. 더 무서운 건 지금부터입니다. 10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명품 가방은 헌 물건이 됩니다. 가치는 거의 없습니다. 반면 투자한 돈은 1억 79만 원이 됩니다. 20년이 지나면 2억 1913만 원입니다. 30년이 지나면 5억 33만 원입니다. 명품 가방 하나 참았더니 30년 후 5억이 생긴 겁니다. 이게 부자들이 아는 비밀입니다. 그들은 지금 당장의 만족보다 미래의 부를 선택합니다. 판교에 사는 이사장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53세입니다. IT 회사를 운영합니다. 연매출이 200억 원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20년째 같은 아파트에 삽니다. 평수도 34평입니다. 부자치고 작은 집입니다. 왜 더 큰 집으로 안 이사 갈까요? 제가 물었습니다. 이사장의 대답입니다. 20년 전 이 집을 샀을 때 3억이었습니다. 당시 저는 6억짜리 집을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 샀습니다. 그 3억을 회사에 투자했습니다. 지금 그 3억이 50억이 됐습니다. 만약 큰 집을 샀다면
지금 그 집값은 15억 정도 될 겁니다. 하지만 제 회사는 50억이 됐습니다.
35억 차이입니다.
저는 올바른 선택을 한 겁니다. 이게 부자의 사고방식입니다.
그들은 복리를 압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의 소비를 참습니다. 다섯 번째 이유입니다. 부자들은 진짜 가치를 압니다. 이건 좀 철학적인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중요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물건의 브랜드를 삽니다. 명품 로고가 크게 박힌 가방, 유명 브랜드 옷, 비싼 차. 왜? 그게 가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짜 부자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들에게 진짜 가치는 물건이 아닙니다.
시간, 건강, 관계, 경험.
이런 것들이 진짜 가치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5천만 원으로 최신 외제차를 살 수 있습니다.
멋있습니다.
하지만 그 차가 당신에게 진짜 행복을 줍니까? 일주일 지나면 익숙해집니다. 한 달 지나면 그냥 이동 수단일 뿐입니다.
3년 지나면
골칫거리입니다. 보험료, 유류비, 수리비가 계속 나갑니다. 같은 돈 5천만 원으로 뭘 할 수 있을까요? 가족과 함께 1년에 4번씩 5년간 해외여행을 갈 수 있습니다. 20번의 추억이 생깁니다.
아이들과 함께한 시간, 배우자와 나눈 대화,
새로운 문화 체험. 이런 것들이 진짜 가치입니다. 10년 후에도 기억에 남습니다.
또는 그 돈으로 건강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개인 트레이너를 고용해서 5년간 운동을 배울 수 있습니다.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60세가 돼도
40세처럼 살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 가치입니다.
또는
그 돈으로 교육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MBA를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게 당신의 미래 소득을 올립니다. 평생 쓸 수 있는 지식입니다. 이게 진짜 가치입니다. 부자들은 이걸 압니다. 그래서 물건에 돈을 쓰지 않습니다. 대신 시간, 건강, 지식, 경험에 투자합니다. 청담동에 사는 정 회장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67세입니다.
제약회사를 운영합니다. 재산이 1,000억 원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입는 옷은 유니클로입니다. 시계도 3만 원짜리 카시오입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물었습니다.
정 회장의 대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는 20대 때 명품에 미쳤었습니다. 벌면 다 명품 사는데 썼습니다. 하지만 40대가 되니까 깨달았습니다. 그 옷들이 제 삶을 바꿔주지 않았다는 걸요. 지금 저는 매년 3천만 원을 건강에 씁니다.
개인 트레이너, 영양사,
정기검진, 그리고 2천만 원을 교육에 씁니다.
새로운 걸 배웁니다.
이게 제 삶을 바꿉니다.
옷은 그냥 입는 거예요.
브랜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게 부자의 가치관입니다.
여기서 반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부자들이 가난하게 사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들은 위험을 관리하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
부자일수록 위험에 노출됩니다.
납치, 사기, 협박.
이런 범죄의 타겟이 됩니다. 실제로 한국에서 억대 자산가를 대상으로 한 범죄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3년 통계를 보면 자산가 대상 범죄가 전년 대비 23% 증가했습니다. 범죄자들은 어떻게 타겟을 정할까요?
외제차 타고 다니는 사람, 명품 들고 다니는 사람, SNS에 부를 과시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타겟입니다. 반면 검소하게 사는 부자는 안전합니다. 겉으로 보면 평범한 사람입니다. 범죄자들이 관심을 안 가집니다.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2022년 서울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강남의 한 부자가 납치됐습니다. 범인들은 이 사람의 SNS를 보고 타겟으로 정했습니다. 고급 레스토랑 사진, 해외여행 사진, 명품 사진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부자는 10억 원을 뜯겼습니다. 같은 시기 또 다른 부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재산이 더 많았습니다.
200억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SNS도 안 했습니다. 옷도 평범하게 입었습니다. 차도 국산차를 탔습니다. 결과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났습니다. 범죄자들이 이 사람이 부자인 줄 몰랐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은 이런 위험을 압니다. 그래서 일부러 가난하게 삽니다. 자신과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부자들이 가난한 척하는 이유는 5가지입니다. 첫째, 소비와 투자를 구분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지금 쓰는 돈이 미래에 어떻게 될지 계산합니다. 차 한 대 값이 30년 후 몇 억이 될 수 있다는 걸 압니다. 둘째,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롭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미 증명이 끝난 사람들입니다. 더 이상 남한테 보여줄 필요가 없습니다. 셋째, 세금을 의식하기 때문입니다. 화려한 소비는 국세청의 관심을 받습니다.
검소한 생활은 안전합니다.
넷째, 복리의 힘을 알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참으면 미래에 몇 배, 몇십 배가 됩니다. 그들은 인내할 줄 압니다. 다섯째, 진짜 가치를 알기 때문입니다. 물건이 아니라 시간, 건강, 지식, 경험에 투자합니다. 그리고 위험을 관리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진짜 부자를 따라하십시오.
가짜 부자를 따라하지 마십시오.
지금 당장 세 가지만 실천하십시오. 첫째, 소비 전에 물어보십시오. 이건 소비인가? 투자인가? 만약 소비라면 한 번 더 생각하십시오. 정말 필요한가? 1년 후에도 가치가 있을까? 10년 후에도 기억할까? 만약 대답이 아니오라면 사지 마십시오. 그 돈을 투자하십시오. 둘째, 타인의 시선을 무시하십시오. 당신이 무슨 차를 타든 무슨 옷을 입든 당신 통장 잔고는 안 바뀝니다. 중요한 건 남들이 어떻게 보느냐가 아닙니다. 당신의 재산이 늘어나느냐입니다. 명품 하나 참으면 1년 후 투자 수익이 생깁니다. 그게 진짜입니다. 셋째, 복리로 생각하십시오. 지금 100만 원이 10년 후 200만 원이 됩니다. 20년 후 400만 원이 됩니다. 30년 후 800만 원이 됩니다. 매달 100만 원씩 30년 모으면 얼마일까요? 단순 계산하면 3억 6천만 원입니다. 하지만 복리로 투자하면 12억 원이 됩니다. 이게 차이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가장 큰 차이는 뭘까요?
돈이 많고 적고가 아닙니다.
사고방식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지금 생각합니다. 지금 행복하고 싶습니다. 지금 멋있어 보이고 싶습니다. 지금 인정받고 싶습니다. 그래서 빚을 내서라도 씁니다. 부자는 미래를 생각합니다. 10년 후, 20년 후, 30년 후를 봅니다. 지금 참으면 미래에 더 큰 것을 얻을 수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인내합니다. 결국 부자가 되는 건 특별한 재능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사고방식을 바꾸면 됩니다. 지금부터 생각하는 방식을 바꾸십시오. 지금이 아니라 미래를 보십시오. 오늘 당장 시작하십시오. 사려던 명품 하나 참으십시오. 그 돈을 투자하십시오. 10년 후 당신은 감사할 겁니다. 20년 후 당신은 부자가 돼 있을 겁니다. 부자들이 가난한 척하는 이유 이제 아셨을 겁니다.
그들은 멍청해서가 아닙니다. 인색해서도 아닙니다. 그들은 똑똑하기 때문입니다. 미래를 보기 때문입니다. 진짜 가치를 알기 때문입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선택을 바꾸십시오. 소비를 줄이고 투자를 늘리십시오. 타인의 시선을 무시하고 당신의 미래에 집중하십시오. 복리의 힘을 믿고 인내하십시오. 30년 후 당신은 두 부류 중 하나가 될 겁니다. 여전히 명품 사느라 빚에 허덕이는 사람, 아니면 조용히 재산을 불려 진짜 부자가 된 사람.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영원히 늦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것이 당신 인생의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미래는 당신이 만듭니다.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30년 후에 당신을 결정합니다. 현명하게 선택하십시오.